아, 무서워.
내려가 볼까요?
내려갈까요?
좋아요.
빨리 가까이 가요? 빨리 가까이 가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멀었죠? 알겠어요. 무릎이야. 아, 정말.
올라가요.
이 유니버스는 언제 들어도 뭔가 감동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뭔가 옛날 생각도 많이 나는 노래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엑소의 여러분들께서 엑소의 겨울 노래, 겨울 앨범 노래 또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예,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작년에 저희가 올 겨울이었죠. 첫눈이 역주행으로 1위도 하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쾌거도 또 다 이뤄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곡이
벌써 끝이에요.
왜 이렇게 빨라?
아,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곡이 첫눈입니다, 여러분. 노래 듣고 싶으시죠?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너무 좋네요.
자, 그럼 다 같이 부르기 전에 그럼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
떼창 연습?
떼창 연습 한번 해보죠.
자, 셋,
하나, 둘, 셋.
너를 만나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넘어가서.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 지쳤어요? 너를 눈물 차올라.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조금 더 활기차게 할 수 있다면서요, 오늘! 다시 한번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해볼게요. 셋, 넷.
둘, 셋.
너를 만나면 바보 같은 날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